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사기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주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브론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주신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에게 이르신 명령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아픔을 잃어버린 국민들. 6.25 몇 주년인지 아십니까? 6.25 전쟁 몇 주년입니까? 75주년입니다. 1950년에 발발했으니까 75주년입니다. 그때 75년 전에 6.25가 터져서 불과 3일 만에 우리나라 전국토의 90%가 점령되었었죠. 부산만 남겨놓고 다 점령되었던 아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미국과 유엔군 16개국이 또 참전을 해서, 그리고 맥아더 장군의 그 인천 상륙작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또 유엔에서 우리를 도와준 미국도 그렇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전쟁에서 또 회복할 수 있었던 놀라운 그 모습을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25를 북침이라고 또 자라나는 세대들은 이야기하는 세대도 있습니다. 그런데 6.25는 엄연한 북침이 아니라 남침이라는 것이 언제 발표됐냐면 1994년 한러 정상회담에서 김영삼 대통령 때 그 물증을 받게 되었죠. 그때 러시아 대통령이 보리스 옐친 대통령이었습니다. 경제협력을 약속하는 대가로 6.25 전쟁 당시 소련의 군사 기밀을 넘겨줍니다. 문서에는 김일성이 스탈린에게 무기 지원을 요청한 사실과 중국의 마오쩌둥에게 북한을 지원할 것을 요구한 사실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명확한 남침이었고요. 그 남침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은 너무도 아픈 상처를 안게 되었죠. 6.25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교회가 230개가 파손되었고 6.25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도 순교됐습니다. 그리고 그 6.25 때문에 수많은 목회자들이 순교됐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문준경 전도사님도 6.25 때 공산당으로 말미암아 총살을 당했죠. 이 아픔의 역사를 우리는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75년 지나가면서 너무도 그 6.25의 아픔의 역사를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어쩌면 교육의 부재로 말미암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아픔의 역사를 잊으면 안 되죠. 그리고 우리는 다시 그 아픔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지금 사사기 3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얘기하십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야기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들이 모든 족속을 다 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섬기는 우상의 신들, 이방신의 신들도 다 멸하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많은 부족을 멸했지만 다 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멸하지 않은 것이 물론 사람의 뜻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셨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2장에 가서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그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을 따라갑니다. 바알신을 따라가고 아스타롯을 따라가지요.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흰색의 검정 잉크를 떨어뜨리면 금세 회색으로 변합니다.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지만 이방 민족들로 말미암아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 그들과 교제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물들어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너무 잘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이방 민족들로 말미암아 가시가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사사기는 300년에서 400년 동안 12명의 이 선지자를 통해서, 사사를 통해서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또 회복되고 아픔 가운데 있는 그 역사를 계속 반복하죠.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심을 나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사기 3장 1절에서 4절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교훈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요, 순종의 삶을 각인하고 깨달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각종 동산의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명령하셨죠. 이건 명령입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에 넘어져서 하와와 아담이 그것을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분명히 먹을 것을 알면서도 선악과를 만들어 놓았을까? 하나님은 얼마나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나 그것을 보시고자 하는 뜻도 있었지요. 얼마만큼의 순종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뜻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민수기 33장 51절에서 53절에 또 당부합니다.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야기하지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않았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걸 원하죠. 불순종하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해서 결국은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멸하지 않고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을 다 파하지 않고 그들과 협력하면서 그들과 같이 어우러졌던 모습을 우리는 너무 잘 알 수 있습니다. 2장에 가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죠. 그들이 섬기는, 그들이 경배하는 이방신과 같이 있었던 그것을 섬기는 그 죄악을 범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그 일 때문에 계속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전쟁은 하나님이 주관자이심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 이야기해요. 6.25 전쟁이 뭐라고 그러냐면 어쩔 수 없는 국가적인 상황이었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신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25 전쟁은 하나님의 징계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요? 신사참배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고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고 이야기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정시대 때 그 일본 사람들의 압박을 이기지 못해서, 겁박을 이기지 못해서, 강요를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하라고 안내했던 그 모습, 그것은 우리나라 민족의 큰 죄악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또 믿는 사람들을 많이 죽였습니까? 그러니까 그 분쟁 속에서 하나님은 전쟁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사사시대처럼 깨닫게 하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 사사시대에 너무 많은 전쟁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사사시대가 300년, 400년 동안 정말 혼돈의 시대를 걸어갔습니다. 왜 이렇게 사사시대에 이처럼 전쟁이 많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없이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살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가나안의 바알과 아스다롯 같은 우상을 숭배하고 각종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는 어떤 모습이냐? 죄, 그리고 압제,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해요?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 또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시죠. 이 반복의 역사가 300년, 400년 동안 이루어졌던 그 모습을 우리는 너무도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전쟁은요, 하나님의 심판의 중요한 도구고 수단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전쟁의 역사예요. 그죠? 전쟁의 역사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하면서 우상을 같이 섬겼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 많이 볼 수 있죠. 우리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점쟁이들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는 믿고 아, 그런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대선을 치르면서도 그랬잖아요. 또 국회의원 선거를 치르면서도 그랬잖아요. 무당이 그러는데 그 사람은 대통령 안 될 거래. 어느 점쟁이가 그러는데 그 사람 대통령 안 될 거래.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우상을 섬기는 이들을 신뢰했던 것은 아닙니까? 의연 중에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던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3장 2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요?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전쟁의 아픔을 모르니까 하나님은 계속 전쟁을 일으켜서 전쟁의 아픔을 겪게 하시는 거죠. 우리나라 자라나는 세대들, 지금 10대들, 20대들, 30대들까지, 아니 40대들까지도 전쟁의 아픔을 모를 겁니다. 그렇죠? 우리만 해도 알아요. 전쟁의 아픔을. 정말 헐벗고 아픔 가운데 있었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쟁을 하고 나면 어떤 학자가 그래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회복하려면, 휴전을 하고도 회복하려면 최소 30년에서 50년 걸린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아픔의 역사를 또 겪어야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우리 다윗은 이야기하죠. 사무엘상 17장 47절에서 골리앗, 그 큰 산인 골리앗과 맞대결하러 나가면서 뭐라 그래요? 골리앗이 조롱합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쟁의 시대, 그 시대를 걸어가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깨어 있어야 돼요. 너무도 안이한 생활을 하는 거죠. 너무도 전쟁에 대한 역사를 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아픔의 역사를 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일제강점기 시대의 역사와 6.25 전쟁의 역사를 너무 안 가르치고 있죠. 그러니까 6.25 전쟁이 언제 일어났는지 몰라요. 제가 먼저 있던 교회에서 중고등부 한 40명, 50명 되죠? 물어봤어요. 6.25 전쟁이 언제 일어났냐? 몇 명 알겠어요? 제가 아는 사람은 상품권을 준다고 했어요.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게 거의 다 모르는 거예요. 거의 다.
이게 너무 아픔이잖아요. 6월달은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합니다. 현충일도 껴있고요. 6.25 전쟁 기념일도 껴있고. 왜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만큼 우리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이들을 생각하며 기억하며 그 아픔의 역사를 두 번 다시 반복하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6.25 때가 되면 6.25 노래를 불렀고요. 6.25 노래가 금지곡이에요. 6.25 노래를 불렀고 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지금은 평화라는 이름 아래 우리가 6.25 전쟁의 그 아픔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잊으면 안 됩니다. 절대 6.25 전쟁의 그 아픔을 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두 번 다시 전쟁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이 땅에 평화를 달라고 평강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세 번째는 언약과 약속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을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23장 16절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셨죠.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미치리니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분명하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23장에서. 그리고 24장에 가서 또 이야기하죠. 또 간곡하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16절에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라. 이게 배신이에요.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들이 다짐을 하고 서원을 했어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다 저의 모습을 보게 됐어요.
당장 입에 달면 삼키죠. 입에 쓰면 뱉어내요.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점령하고 이제 죽기 전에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절대로 절대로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다른 신 앞에 절하지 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멸망할까 내가 두렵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 가나안 땅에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앞에 불순종하면 되겠느냐? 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다 얘기하죠. 그러면서 기가 막혀요. 왜 섬기지 않겠냐고 얘기합니까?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러면서 그분은 누구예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주 간사하죠. 그런데 이게 몇 년 갑니까? 몇 년? 몇 년 못 가요. 그러니까 사사기 2장 1절에서 3절에서 1절에서 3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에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느니라. 저는 이 사사기를 읽으면서 너무도 제 자신이 부끄러웠던 모습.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전쟁이라는 이방 족속을 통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 가시에 찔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던 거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6.25라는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야 되죠. 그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죠. 우리 기억하십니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 동진이와 동민이죠? 동인이, 동진이와 동인이에요. 누구에게 죽었어요? 한국 사람에게 죽었어요. 공산화되어진 한국 사람이에요. 동료에게, 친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했던 손양원 목사님, 그 죽인 친구를 데려다가 양자로 삼으셨잖아요. 그런데 6.25 전쟁 당시에 공산당에 붙들려서 총살을 당했어요. 아까도 전자에서 얘기했듯이 문준경 전도사님 전라도 신안 지역에 복음을 전해서 암태도와 증도는 지금 몇 프로가 기독교인이에요? 90%가 기독교인이에요. 안 죽을 수 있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 전쟁이 났을 때 목포에 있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거기가 섬이 점령돼서 들어가지 말라고 말렸습니다. 내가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죽음을 불사하고 그곳으로 들어갔지. 그리고 죄 없는 백성들은 다 풀어주라. 주민들은 다 풀어주라. 그때 공산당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네가 네 입에서 내가 정말 예수만 믿지 않겠다고 하면 너 살려주고 주민 다 살려줄 거야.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때 문준경 전도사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죽을지언정 하나님을 절대 부인할 수가 없다. 그리고 총살을 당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똑같은 예수님과 스데반 집사의 얘기를 하죠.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전라도 신안군에는요, 선교지에 놀라운 기념관이 있죠. 우리는 그것을 기념하면서도 6.25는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편안하다, 편안하다, 전쟁 없을 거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죠. 6.25 전쟁을 꼭 기억하고 그 전쟁을 기억하면서 두 번 다시 아픔을 겪지 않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성도가 세워지고 나라가 세워지기를 전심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은 이야기하죠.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국방력은 우리 한국이 북한보다도 훨씬 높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 북녘 땅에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많은 믿음의 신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남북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남북이 하나 되어지는 과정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저 북녘 땅이 회복될 수가 없어요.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저 지금 북한 땅은 전 세계가 어느 나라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수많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못 건드려요. 그렇다면 누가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공산체제가 무너지고 남북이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그런 모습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